제가 15년 동안 간연도를 분석해 보니까 노는 문제 유형이 정해졌어요. 그래서 그걸 따로 다 못 왔습니다. 못 와가지고 출제 포커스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런데 기계공학은 나중에 공부해 보면 알겠지만 특히 이 역학 과목 있죠. 역학 과목은 각 과목마다 출제 포커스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출제 포커스만 다 맞추면 무난하게 합격합니다. 이 총포 유도무기는 나중에 커트라인 보시면 알겠지만 7년 연속 과락 40점만 넘으면 합격이거든요. 그래서 범위가 넓을 뿐이지 문제는 거의 기출되는 문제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15년 동안 간연도를 분석해 보니까 노는 문제 유형이 정해졌어요. 그래서 그걸 따로 다 못 왔습니다. 못 와가지고 출제 포커스라는 걸 만들어서 특히 요 재력학, 유체학, 열역학, 동역학 파트요. 그래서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총포 유도무기는 과락만 넘으면 합격하거든. 7년 연속 그래. 7년 연속. 과락만 넘으면 무조건 합격하니까 다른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15년 동안 분석한 출제 포커스만 딱 하시면 됩니다. 특히 역학 과목은. 알겠죠?